쇼핑 고민을 끝내줄 베스트 텐 바로 공개합니다. 후회 없다는 인기순위 십 위 상품입니다. 일단 찜하시고요. 이제는 구 위입니다. 구 위지만 상위권에 들어가도 이상치 않을 아주 괜찮은 상품이죠. 아니 벌써 팔 위입니다. 팔 위 상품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좋아서 너도나도 산다고 하는데요. 잘 봐주시길 바래요. 이번엔 칠 위입니다. 상품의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싶으면 다른 상품과 한 번 더 비교 부탁드리고요. 어디 육 위 가볼게요. 이 상품도 반응이 좋은데요. 구매자들의 구매평가 리뷰를 꼭 확인해보세요. 순식간에 오 위 상품이네요. 이제 여러분의 고민은 사라지기 시작하죠. 아주 강력 추천 상품. 이제 사 위도 한번 봐볼게요. 구매평도 좋고 입소문도 좋은 상품이죠. 아주 쓸만하다고요. 어느덧 삼 위 상품이네요. 삼 위라는 게 이상할 정도로 가성비와 품질에서 압도적인 상품이죠. 빨리 찜해요. 벌써 이 위. 이 정도면 주변에 하나씩은 장만해놓은 상품인 거죠. 믿고 사도 된다는 거. 드디어 대망의 일 위. 사실 이거가 진짜죠. 사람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고 잘 팔린 일 위 상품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만나길 바래요.